제가 지금 보내드렸습니다. 배송지 입력 좀 부탁드릴게요. 거기서 이제 배송지 입력하시면 이제 집으로 가십니다.
아, 예, 예.
옛날에 그 비디오 게임, 저 어렸을 때 했던 그 8비트 뭐 이런 비디오 게임 그래픽이라서. 반갑습니다, 진짜.
아, 아닙니다. <laughs> 제가 오히려 한번 좀 뵙고 싶었는데 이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네, 저는 그렇게 또 좋게 봐주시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아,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제가 신차를 출고하고서 중고차를 산다는 게 주변에서는 정신 나간 거 아니냐고 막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K5는 신차로 사셨던 거예요? 이 전차가?
네네. 네네. 근데
아, 바꾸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캠핑이죠.
캠핑.
네.
아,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제가 이런저런 취미가 많았어요. 뭐 드론도 하고 RC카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아기가 커가면서 이제 저랑 노는 걸 원하는데 저는 이제 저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려면 그런 취미 활동을 하고 싶은데 아이는 못하게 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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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가 못하겠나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아빠는 맨날 빠방이만 만진다 이제 이런 얘기를 자주 하니까 지금 4살입니다.
아, 아이가 몇 살인데요? 아, 근데 아이가 아빠 나랑 같이 놀아 해서 이제 남자의 취미는 다,
접은 거죠.
공감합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일 끝나고, 원래 결혼하기 전에는 일 끝나고 그냥 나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뭐 TV 봐도 되고 영화 봐도 되는데 애들 봐줘야 되니까 다 없어지죠.
맞아요. 네네.
그래서 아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를 좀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거셨죠?
네네, 맞습니다.
캠핑을 시작하시면서 큰 차로 바꾸셨다.
캠핑을 하기 위해서 이제 큰 차를 바꾼 거죠. 네.
근데 지금 보면은 2012년식 베라크루즈예요.
네네.
이 연식에 지금 키로수가 24만. 저는 그래요. 제가 최근에 찍은 거 그 BMW 25만 타신 분, 그분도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어서 굳이 연식 좋고 키로수 짧아서 비싼 거 안 사가겠다 하고 그걸 사셨는데 되게 만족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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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사장님 어떠세요?
저도 만족하고 있어요. 외관이랑 이제 인테리어 쪽은 좀 올드한 감은 많은데, 주행 성능이라든지 이제 뭐 캠핑에 대한 이제 목적성을 딱 봤을 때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모하비랑 이거랑 고민하셨다고요.
네네네.
근데 그때 베라크루즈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은 아이를 먼저 생각하게 된 게 승차감이죠.
네.
모하비는 이제 제가 아는 지식으로는 이제 그 프라임 샤시라 그래가지고 2열 승차감이 되게 안 좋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네, 네. 정말 안 좋아요.
예, 근데 이제 네, 근데 베라크루즈는 그런 게 없고 도심형 SUV라서 승차감이 거의 세단이랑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저 타봤잖아요. 아니, 진짜 방금 이 말씀 하시는 것도 제가 공감이 되는 게, 저는 항상 이 차량을 옆에서 타서 하거든요.
네. 네. 네네.
솔직히 승차가 안 좋은 차들이 있어요.
예, 예.
카니발 승차가 좀 안 좋고, 모하비 승차가 안 좋고, frame body 어쩔 수 없고, 몇 대 SUV들이 있는데, 소렌토 산타페 타다가 이거 지금 옆자리 타보니까 승차감 너무 좋은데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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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내도 이제 하는 얘기가 K5보다는 승차감이 더 좋다고 얘기를 해요.
네. 오히려 K5보다요?
예.
저는 근데 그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K5가 좀 가볍잖아요.
네네네.
얘는 묵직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당시에 이 SUV가 아니라 얘는 혹시 그거 아세요?
네.
SUV라고 안 하고 얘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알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죠?
LUV.
아, 맞아요. 럭셔리 맞죠?
네.
사실 베라크루즈 이거 저는 사연이 있어요. 저는 베라크루즈가 진짜 드림 카였어요. 왜 그러냐면 처음 나왔을 때 이거예요.
네.
등급 VXL. 밟으면 밟는 대로 쭉 나간다는 거예요. SUV인데.
그렇죠.
근데 그게 그렇게 이제 이게 우리나라 6기통 디젤 처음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이 설계 자체가 대형 SUV, 지금 이게 팰리세이드 어떻게 보면은 모태 정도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근데 실질적으로 느낌은 팰리세이드보다 그때는 더 높은 등급으로 쳐져요. 사실 팰리세이드는 지금도 2.2 디젤이잖아요.
네네.
4기통이잖아요.
네네.
그런 느낌이 전혀 달랐어요. 그때도 2.0이 주류로 이루는 그런 자동차 시장에서 V6 3.0 디젤, 마력도 좋고 토크도 좋고, 그리고 옵션이 이게 옛날 차인데도 지금 제자리에 이쪽 조수석에 전동 시트, 네, 이게 있고요.
네.
얘는 파워 트렁크도 있잖아요.
네네네.
모하비랑 그게 또 다른 점이거든요.
네네.
VXL 프리미엄은 그때 당시 풀옵션, 네, 이 내비 모젠까지 해갖고 굉장히 비쌌습니다.
네.
이건 혹시 얼마 주고 구매하셨어요?
이게 취득세까지 포함,
착한 양반. 취득세는 빼야죠.
아, 1200이요.
착한 양반. 1200이요?
네네.
아직까지 그 정도로 비싼가요? 많이 안 떨어졌네?
지금도 가끔 가다가 제가 이제 그 중고차 사이트에서 이제 확인을 해보는데
네.
엄청 비싸요. 그러니까 이제 DPF 달린 모델은 12년식 이후 모델은 키로수가 짧고 그러면 한 1500선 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15년도에 나온 이제 exclusive 모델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이 넘는 경우도 있고, 키로수가 짧으면.
12년식 이후. 네. 와. 네네네네. 마지막 모델들. 그래요? 키로 짧으면?
네네.
아, 근데 얘는 24만인데도 그렇게 비쌌나요?
좀 비싸게 사신 거 아니죠?
아닙니다. 시세 대비에는 제가 조금 저렴하게 샀어요.
아, 오히려요?
예.
아,
제가 이 차를 이제 구입하는 것도 한 달 정도 고민하다가 이제 베라크루즈를 선택하고 이제 알아봤는데 마음에 드는 매물이 없던 게 이 차의 이제 가장 단점이 이제 브레이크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브레이크요?
네. 차량 중량은 2톤이 넘어가는데 그거에 비해서 브레이크가 너무 약하다고.
네. 아, 그렇죠. 그때는 그랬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 기술력.
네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알아본 게 브레이크 튜닝 된 차, 그 다음에 실내는 순정이 아니고 리무진 시트가 된 거.
네. 아, 네네네. 지금 돼 있으니까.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중점적으로 봤는데 딱 이제 이 매물이 나온 거예요.
키로수를 사실 이렇게 높은 거를 원래는 생각을 하셨었나요?
네. 안 했습니다.
맞죠? 그 옵션에 맞추신 거죠?
네.
사양에.
네. 그래서 바로 이제 가서 차량 보고 이 차 안 가져가면 후회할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냥 가져왔죠.
네. 어, 외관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네.
딱 블랙에 좀 이쁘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구입하신 지 한 몇 개월 정도 되셨죠?
제가 6월에 구입했으니까는 이제 한 5개월 좀 안 됐죠.
5개월.
예, 5개월 정도 됐죠.
네. 타보시니까 어떠세요?
저는 되게 만족스러워요. 왜냐면 제가 이제 SUV가 이 차 말고도 또 투싼이 있어요.
네.
투싼 iX 2011년식이.
네.
근데 그 차는 시동을 걸고 또 장거리도 많이 다녀봤거든요.
네.
저 거제도까지도 갔다 와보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아, 투싼은 힘들죠.
근데 이 차는, 예, 근데 이 차는 장거리를 오래 해도 피곤한 감이 없어요.
장거리 때도 편하셨고, 그리고 옵션도 좋으니까 마음에 드시죠?
네네네. 옵션은 일단은 제가 가장 원했던 거는 전동 트렁크인데 요즘 거에 비하면 이제 좀 속도가 많이 느는데 그래도 저는 그 전동 트렁크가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이 차의 이제 그 정숙성.
네. 네. 네.
남들은 이제 디젤 10만 킬로 넘으면 이 차 디젤 차는 못 타는 거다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는 막상 타보니까 너무 조용해서 이제 지인들을 이제 태웠죠. 어떠냐? 몇만 킬로 탄지 아니야?
네. 그냥 계기판 저거 트립으로 해놓으면 모를 것 같은데요, 진짜로요?
근데 모르더라고요.
네, 저는 외관 봤을 때도 상상도 못했고, 사장님 말씀하셔갖고 알았지 탈 때도 그런 느낌 전혀 안 들어요.
그래서 네네.
혹시 수리비는 많이 안 나오셨어요?
저 이 차 사고 지금 수리한 게 에어펌프에 베어링에 유격이 있어갖고 그것만 이제 재생으로 교환했어요.
네. 네. 얼마 정도 드셨죠?
30만 원이요.
30만 원.
그거 외에는 없고 이제 다음 달에 이제 타이어만 교체할 예정이에요.
네, 예, 타이어는 좀 달았더라고요.
네네네.
아, 근데 타이어가 달았는데도 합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적은 게 얘는 방음이 진짜 잘 된 차 같아요.
네. 근데 이 차를 또 제가 이제 중고차로 접근한 이유가 가장 큰 게 뭐냐면 모노룸이라고 하나요? 그 바닥에 장판 같은 거 까는 거?
네, 네, 네.
그게 되어 있어요.
원래요?
예.
아, 이분이 달았구나.
예.
그래서 조용했구나.
그러니까 전 차주가 이 차에 할 수 있는 모든 건 다 해놓은 거예요.
달려있네요 지금. 예. 천장도 이거 돼 있네요. 천장 방음이.
네네네네.
보통은 엠보싱으로 한, 뒤에 엠보싱으로.
네네.
와.
새 차를 사려면은 부담감이 많이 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고차도 이제 다른 차가 또 승용차가 또 하나 있고 하다 보니까 새 차를 사기에는 무리가 있고, 또 아무리 캠핑이 목적이지만 아이가 이제 한 10살 정도 되면 이제 다 안 따라다닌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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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 차 오래 타면 한 5년 정도 생각하고서 이 차를 구입했는데, 저는 뭐 정부에서 규제를 하지 않는 이상은
한참 이 연식은 뭐 괜찮을 거예요. 5년 이상.
네, 계속 탈 것 같아요.
정말 만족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저 사실 베라크루즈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어렸을 때 그 친구 자랑하고 진짜 지금 타보네요.
근데 이 차를 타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동호회 사람들이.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명차.
네, 네.
오래돼도 그 값어치가 이렇게 남아있는. 현대에서 기아에서 몇 대 안 돼요.
그렇죠.
그좀 평이 좋은 명차가 몇 대 안 되는데 베라크루즈는 들어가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아이를 키우고 캠핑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차가 저는 이 차예요. 왜냐면 사기통 디젤 뭐 예를 들어서 이거랑 이제 비슷한 연식의 산타페 DM도 있고, 그 다음에 투싼도 있고 소렌토도 있고 그런데, 예.
산타페, 예, DM부터, 예. 예. 투싼 좀 작아요, 그렇죠? 캠핑하기에는.
근데 이 베라크루즈는 트렁크 적재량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예, 장난 아니죠.
그래서 제가 또 원래 루프 박스를 사고 트레일러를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 실리죠.
막상 해보니까 2열은 아예 아무것도 안 실어요.
<laughs> 예, 예.
그냥 보조석하고 트렁크에만 다 실어요.
와, 모하비랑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 사실 모하비도 오너였고 베라크루즈도 잠깐 오너였고 저희 와이프 아내 운전 연습을 베라크루즈 시켰거든요.
네네네.
당시에 몇 년 전에. 근데 이런 겁니다. 캠핑을 가서 오프로드를 경험한 일이 사실 많지는 않아요.
없어요.
예, 진짜 없어요.
전혀 없어요.
다 포장돼 있고 심지어 막 데크에다가 뜨뜻한 물 다 나오고 요즘 캠핑장 그렇잖아요.
그렇죠.
뭐 캠핑 처음 시작하신 분들 착각하시는 게 오지를 생각하셔. 오지 잘 안 가요. 캠핑 불편해서.
네.
사실 모하비의 frame body가 빛을 발휘할 수 있는 거는 그런 길인데 별로 없고요. 차고는 비슷해서 정말 그 험로의 주파력의 어떤 그 차이가, 레벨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데 벌어지는 건 승차감이에요.
네.
걔는 frame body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안 좋아요. 우리가 캠핑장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집에서 door to door 캠핑장까지 가는 그 시간, 그게 즐거워야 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근데 모하비는 그게 좀 즐겁지가 않아요.
예.
네, 뒷자리 특히 운전자는 그걸 몰라. 그래서 모하비가 승차감이 안 좋다고 하잖아요.
네네네.
제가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모하비 오너였거든요.
네. 예, 예.
저희 유튜브에서 그 얘기를 했는데 저 많이 까였어요.
아, 봤습니다.
예, 모하비 동호회에서 오셔서 댓글 많이 다셨는데 뭐 네가 타봤냐, 뭐 제가 제 차인데 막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분들은 본인의 차에 차부심도 있어서 저는 이해를 합니다.
네네. 예, 예. 예. 네.
그치만 그분들이 살짝 모르는 게 있는 게 자기들은 뒷자리 안 타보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승차감에 대해서 야, 이 정도면 훌륭한데? 아, 물론 운전자는 그렇게 막 엄청 심할 정도는 아니에요. 잔진동이 올라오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조종을 하기 때문에 견딜만한데 뒤에는 확실히 멀미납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안락함과 편안함은 이거 모노코크 베라크루즈 풀옵션, 얘가 근데 에어서스는 없었죠.
없습니다.
맞죠? 이 풀옵션에도 없었죠.
에어, 예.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모하비도 에어서스가 달린 모델이 한정되어 있어요.
한 등급이 있긴 있어요.
예, 예,
근데 걔 에어서스보다 얘 코일 스프링이 더 편해요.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승차감 생각하시고 정말 이 편안함 생각하시면 베라크루즈 저는 강력 추천드리고, 그 베라크루즈가 지금 중고로는 굉장히 사볼 만한 가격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고 싶어요.
<laughs>
승차감 너무 좋아갖고 그리고 목베개도 하셔갖고 오늘 너무 고맙고요.
아, 예, 아닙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베라크루즈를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중고로.
네. 네네네.
혹시 한 말씀만 좀.
정말 목적에 맞고 내가 부담되지 않고 그 차의 성능을 최대한 이용할 수 있는 차는 베라크루즈다. 중고차는 무조건 풀업이다.
<laughs> 아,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예요.
예, 왜냐면 중고차 풀업이든 아니든 가격 차이는 크게 안 나더라고요.
네.
근데 이왕이면 하실 거면 최고 등급의 옵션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베라크루즈는 이제 가장 다른 건 솔직히 볼 건 없어요.
네. 네.
베라크루즈는.
네.
근데 이제 브레이크 좀 튜닝되어 있는 거,
네. 이거 좋은 얘기다.
그것만 있으면은 다른 거는 크게 신경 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가장 망가지지 않는 차, 그런 차 사시려면 저는 그냥 베라크루즈 사는 게 낫다고 봐요.
장고장도 없다.
네.
동호회에서도 장고장 없다는 평이 맞나요?
많고요.
네.
계기판에 키로수가 100만 킬로가 넘어간 차도 있어요.
진짜로요?
네.
이게 엔진 진짜 미션 좋은 거는 진짜 인정합니다. 그런데 베라크루즈 차주님과 즐거운 대화했고요. 오늘 저 처음 만났잖아요.
네.
네. 이거 촬영 어려우셨나요?
아니요, 전혀 없습니다.
맞죠. 준비도 안 하시고 너무 편안하게 하셨죠?
처음에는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막상 그냥 해보니까 그냥 제가 들려주고 싶었던 얘기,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대표님한테 제가 몰랐던 정보도 알게 되고, 그래서 저는 그런 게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기다리겠습니다. 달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찾아가서 촬영하고 선물도 드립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알고 있는 정보 하나 드릴게요.
네.
베라크루즈 여러분 중고 보실 때 그거 보세요. 스마트키 들어간 걸로 보시면 되는데 그게 VX부터 가능하고요. 이왕이면 4WD, 그러니까 4륜구동으로 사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나중에 판매하실 때도 그 정도는 이제 꼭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너무 깡통 사시면 계기판도 저 슈퍼비전에 안 들어가고 스마트키도 없고 그러니까 그거 정도 확인하시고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